그 자네는 누구인가? 내 이름은 남산 타워죠. 코난에는 정말 여러가지 사건 패턴이 있습니다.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 정도로 정형화된 틀이 있죠. 하지만 그거 아십니까? 요즘 들어서 코난은 진짜 특정 사건 패턴이 너무나 자주 나옵니다. 그냥 보다가 범인이 밝혀지면 또 그 패턴이겠네 라는 생각이 들고 실제로도 그 패턴이 나옵니다. 제가 말하는 그 패턴이란 바로 범인이 오해를 해가지고 피해자를 죽이고 나중에 가가지고 후회하며 쳐우는 그런 패턴입니다. 오늘은 범인이 멍청해가지고 지가 오해해서 죽인 걸 감성팔이로 동정받으려고 하는 붕신 같은 사건들이 어떤 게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언니가 여동생을 죽인 사건입니다. 이 사건의 시작은 유명한이 오소라의 공연을 보러 가기 전에 가지고 왔던 티켓을 잃어버리게 되면서 시작이 됩니다. 유명한은 그냥 티켓 확인하는 사람을 죽이고 들어갈까 하는 생각을 하던 중 정말 우연히도 남는 티켓이 있던 여자분이 계셨고, 여자분은 자신의 부탁을 들어주면 이 티켓을 주겠다고 말합니다. 그 부탁은 자신의 여동생을 데리러 가야 하니 차를 좀 태워달라는 부탁이었죠. 그래서 유명한은 걸어올 수도 있었지만 정말 우연히 아침에 어디 나갈 일이 있어가지고 차를 들고 왔었고, 그 덕분에 유명한은 그 여자를 태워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여자의 집에 도착했더니 정말 우연히도 욕실문이 잠겨있었고, 욕실문을 열었더니 정말 우연히도 여동생이 자살을 했는지 손목을 그은 상태로 발견됩니다. 당연하게도 여동생을 죽인 사람은 바로 이 언니란 사람인데, 원래는 그냥 근처에 있던 사람 아무나 잡고 여동생을 데리러 집에 가야 한다는 핑계로 자살로 위장한 시체를 같이 목격하는 게 목적이었는데, 정말 우연히도 하필 근처에 있던 사람이 현재 유명세를 떨치고 있는 탐정 유명한이었던 거죠. 참 보면 코난은 우연으로 일어난 사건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러다 우연히 미라니 뿔에 찔려가지고 뒤지는 사람이 나올지도. 아무튼 코난은 이 사건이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눈치채고 이것이 자살이 아니라는 것을 밝혀냅니다. 그리고 완전히 사건을 풀게 된 다음 범인이 이 언니란 사람인 것까지 밝혀버리죠. 언니는 본인이 범인이란 것이 확실히 밝혀지자 체념하면서 범행 동기를 술술 풀게 됩니다. 죽은 동생은 언니를 좋아해가지고 언니가 하는 모든 것들을 따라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머리 스타일부터 시작해가지고 패션, 화장품, 뿌리는 향수 등등 모든 것들을 따라했다고 하네요. 언니도 처음에는 본인을 하나하나 다 따라하는 여동생이 귀여웠는데 갈수록 좀 성가셔졌다고 합니다. 이렇게 모든 걸 따라하던 동생은 선을 하나 넘어버리는데 바로 지 언니를 따라한답시고 오 년 사귄 언니의 남친을 빼앗은 다음 결혼까지 약속해버렸다고 합니다. 언니는 이 정신나간 여동생을 도저히 냅둘 수가 없었고 더 이상은 따라하지 못하게 죽여버렸다고 합니다. 솔직히 그냥 의절하거나 아예 연락 안 하고 지내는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죽인 걸 보니 언니는 코난 세계관에 퍼져있는 질병인 분노조절장애에 걸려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사건이 모든 게 밝혀지고 나서 언니랑 오 년을 사귀고 조만간 여동생이랑 결혼을 하려고 했던 남자친구가 모든 사실을 말해주기 시작합니다. 사실 여동생이 남자친구를 꼬신 게 아니라 남자친구와 여동생을 미친듯이 꼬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동생이 남자친구의 사랑을 받아주자 남자친구는 언니 쪽의 분노가 무서워가지고 여동생한테 지가 꼬신 게 아니라 여동생이 꼬신 거라 말해달라고 부탁했던 거였죠. 그 말을 듣자 언니는 여동생의 시체를 끌어안고 슬픈 눈물을 흘립니다. 진짜 언니랑 사귀다가 여동생으로 갈아타는 미친 정신병자 쓰레기 강아지악의 남자친구 덕분에 억울하게 한 명이 죽었네요. 솔직히 분노조절장애 언니는 분노를 동생한테 풀 게 아니라 자신을 배신한 남자친구한테 풀었어야 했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존나 잘 알지도 못하는데 사람을 죽여버린 어떤 여자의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어떤 여대생들이 모여서 만든 밴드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이들은 원래 아름다운 가성을 가지고 있어서 이 밴드의 방향성과 곡의 분위기를 다 잡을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여자 보컬과 조금 쌀쌀맞은 것 같지만 마음만은 따뜻하며 이 모든 밴드 멤버들을 다 모은 리더급의 드러머, 노래도 어느 정도 할 줄 알고 멤버들이 싸우려고 하면 먼저 나서서 화해시키고 오해를 풀어주려고 하는 착한 베이스, 뜨개질로 프로 대회를 나간다면 페이커도 이겨버리고 이세돌도 이마를 탁 치고 놀라게 할 만한 프로 뜨개질러 키보드, 그냥 일렉기타까지 해가지고 다섯 명의 밴드 멤버였습니다. 이들은 잘 활동하고 있었는데 보컬을 맡고 있는 여자가 교통사고를 당한 바람에 오 인조가 아닌 사 인조가 되어버렸고 사건이 벌어지던 날은 죽은 멤버를 추모하기 위한 공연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하지만 하필 연습실 근처에 안기준, 양세라, 코난 이 세 명이 오는 바람에 분노를 조절할 수 없는 사람이 자연 발생하게 됩니다. 덕분에 드러머가 죽게 되고 범인을 세 명의 탐정들이 찾게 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고 사건이 해결된 다음 범인은 키보드를 치는 사람이란 게 밝혀지게 됩니다. 키보드가 드러머를 죽인 이유는 바로 죽어버린 보컬의 복수를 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사건의 전말을 들어보니 드러머가 술자리에서 보컬한테 한 번쯤은 허스키한 보이스를 사용해보는 게 어떠냐 라고 말했고, 착했던 보컬은 그 말을 따라주기 위해 집에서 허스키한 보이스가 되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밴드 합주 연습을 하는 날이 됐고 보컬은 허스키한 보이스가 돼서 밴드 멤버들 앞에 나타났다고 합니다. 근데 드러머는 보컬의 목소리가 바뀐 걸 눈치채고는 정색을 하면서 목소리 너무 별로라고 차라리 옛날 목소리가 낫다는 식으로 말했다고 합니다. 보컬은 지가 허스키한 목소리 듣고 싶다고 해서 기껏 목소리 바꿔서 왔더니 또 염병하는 드러머한테 진절머리가 났고 한동안 스트레스를 받다가 달린 차에 뛰어들어가지고 자살한 거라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들어보면 드러머가 쓰레기고 키보드가 코난 유니버스 치고는 꽤 합당한 이유로 사람 잘 죽인 것 같은 느낌이 드실 겁니다. 근데 지금까지 말한 사연은 그냥 키보드의 뇌내망상이었습니다. 사실은 드러머가 보컬한테 옛날 목소리가 낫다고 말한 다음 따로 찾아가가지고 그때 술자리에서 내가 멍청한 소리를 해서 너무 미안했다. 아직 목소리를 회복할 기회가 있으니 당분간 목소리를 쓰지 말고 회복하는 시간을 가지자 라고 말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컬이 교통사고를 당했던 이유는 달려오는 차에게서 어떤 꼬마를 지키기 위해 자신을 희생했던 거라고 하네요. 이 말을 키보드가 아닌 베이스하고 일렉기타가 말해주자 키보드는 눈물을 흘리면서 내가 무슨 짓을 이런 말을 하면서 후회를 합니다. 아까 언니 여동생 사건이 차라리 비극적인 생각이 들게끔 만들어주는 세상 멍청한 범인이었습니다. 그 다음 멍청한 오해로 사람을 죽여버린 범인은 어떤 검도 심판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오키타 쇼지라는 하인성과 남도일을 반반씩 섞어놓은 친구가 나왔던 편에서 벌어진 사건입니다. 사건이 벌어진 곳은 검도 전국대회가 펼쳐지고 있는 체육관 근처였고 피해자는 검도 심판으로 목에 날카로운 것에 베어진 채로 죽어 있었습니다. 당연히 이런 시체가 발견됐다면 코난이나 유명한 하인성, 이상윤 등등 죽음을 부르는 등장인물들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시체가 발견된 덕분에 하인성과 코난이 시체가 있는 곳으로 소환됐고 그 사건을 풀기 시작합니다. 사이코패스이면서 소꿉친구랑 썸을 십 년 이상 타고 있는 듀오는 순식간에 사건을 풀어버렸고 범인은 앞서 말했듯 검도 심판인 게 밝혀져 버립니다. 검도 심판은 범행이 밝혀지자 범행 동기를 말하기 시작합니다. 사실 이 심판한테는 아들이 있었는데 아들 역시 아빠처럼 검도를 했었다고 합니다. 아들은 꽤나 검도를 잘했고 검도 대회에서 한판승이라는 것을 하게 되는데 너무 기뻐가지고 세레모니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검도 규정에는 경기 도중 세레모니를 하게 되면 한판승은 취소되고 패배 처리되는 규정이 있는 것 같았고 그렇게 세레모니 때문에 아들의 승리는 무효화되게 됩니다. 그 충격으로 아들은 자살을 해버렸다고 하네요. 그때 당시 아들의 세레모니를 지적했던 심판이 피해자였다고 합니다. 범인은 아들이 자살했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딱히 피해자를 죽이고 싶다는 생각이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오늘 검도 경기 도중에 세레모니 같은 걸 하는 선수가 있었는데 이 피해자는 세레모니한 선수를 그대로 승리 판정했다고 합니다. 범인은 이 피해자 놈이 편애를 한다고 생각해가지고 화나서는 이 피해자를 죽인 거라고 합니다. 솔직히 여기까지만 들어도 뭔가 좀 이상한 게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 아들놈의 멘탈은 어느 정도로 유리 멘탈이길래 한 판 졌다고 자살을 하는 것이며 세레머니인지 뭔지 확실하게 나오지도 않은 상황에서 지가 봤을 때 편파 판정이라 생각해가지고 사람을 죽였다니 정말 미친놈 같으실 겁니다. 하지만 진실을 들으면 범인이 더 미친놈 같을 겁니다. 사실 오늘 경기에서 세레머니를 다고 하는 선수는 세레모니가 아니라 자신이 목에 걸고 있던 부적을 움켜쥐며 하늘이시여 감사합니다 라고 혼자 중얼거리는 거였고, 딱히 세레모니가 아니기 때문에 심판이 봐줬던 거였죠. 오키타 쇼지가 진실을 말해주며 당신이 오해한 거다 라고 말해주니까 범인은 염병하지 말라고 내가 틀렸을 리가 없다고 하면서 폭주하려고 하는데 미란이의 눈 뜨면 지옥 발차기를 맞고 제압당합니다. 아주 붕신 같은 범인이었네요. 다음은 도일이와 미란이가 수학여행 갔을 때 만난 작곡가 양반이 일으켰던 사건입니다. 도일이는 장미한테 아포톡신 사팔육구의 해독제를 받고 오래간만에 미란이와 데이트 겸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남도일 상태가 되면 사건이 세 배 정도 더 잘 일어나기 때문에 도일이가 묵고 있는 숙소에서 살인사건이 일어나게 됐고, 용의자와 피해자는 다들 영화계에 관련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살인사건이 굉장히 괴랄한 게 천장에 피가 묻어있으며 발자국도 천장에 찍혀있는 등 평범한 사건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하지만 여행에 온 곳은 도일이뿐만 아니라 인성이와 세라도 있었기 때문에 사건은 순식간에 풀리게 됩니다. 범인은 처음에 말했다시피 작곡가였고 죽인 이유는 대학교를 같이 나왔던 만화가 친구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작곡가와 다른 용의자들은 대학교 졸업작품 영화를 이 만화가 친구가 그린 만화를 영화로 만들어서 제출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몇 년이 흘러 그 졸업작품 영화가 리메이크가 되기로 결정이 났고, 만화가는 자신의 만화가 영화가 되는 게 꿈이었다고 말하며 영화 엔딩 크레딧에 자신의 이름을 넣어달라고 했다고 합니다. 영화를 만든 사람들은 그것을 수용했고 영화는 개봉하게 됩니다. 하지만 엔딩 크레딧에 만화가의 이름은 없었고 그 충격으로 만화가는 자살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친한 친구였던 만화가가 죽은 게 슬펐던 작곡가는 그 영화와 관련된 사람들을 다 죽이고 다닌 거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또 작곡가가 오해를 한 거였습니다. 사실 죽은 만화가 친구는 암호를 좋아했어가지고 영화를 만든 사람들은 그 만화가가 알아볼 수 있게끔 암호처럼 엔딩 크레딧에 만화가의 이름을 넣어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해를 해가지고 만화가가 자살을 하고 작곡가가 사람을 죽인 거라고 합니다. 정말 총체적 난국인 사건입니다. 아무리 만화가가 암호를 좋아해도 엔딩 크레딧에 원작자 이름을 암호로 남기는 미친 인간들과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사람들을 연쇄살인한 미친 인간이 합쳐진 대환장 콜라보 사건인 것 같네요. 다음은 부잣집의 집사로 일하고 있는 어떤 할아버지의 일입니다. 이 사건은 바니걸 카페에서 벌어진 사건입니다. 한 번쯤 가보고 싶은 곳인데 이 바니걸 카페에서 부잣집의 대머리 아저씨는 어떤 여자애를 특히나 아끼는 모습을 보여줬고, 집사는 안주인님이 돌아가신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주인님이 미쳐가지고 어린 여자한테 빠져 사는 걸 보니 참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인님을 죽일 수 없으니 저 어린 바니걸 여자애를 죽여야겠다고 생각했고 독약을 먹여서 혼수 상태로 만듭니다. 근데 이 대머리 아저씨가 이 어린 여자한테 빠져있던 이유는 바로 이 여자애가 딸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대머리 아저씨는 죽은 아내와 결혼하기 전 다른 여자와 사랑의 도피를 했었는데 그때 그 여자가 임신을 해서 아이를 낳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낳은 것이 피해자였고 대머리 아저씨는 단번에 피해자가 본인의 딸이라는 것을 알아봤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부러 바니걸 카페에 와서는 딸의 얼굴을 봤던 거라고 하네요. 이렇게 사실이 밝혀지자 집사는 충격을 받아가지고는 주인님의 따님께 무슨 짓을 한 거지 하면서 후회를 합니다. 근데 솔직히 과연 이 대머리 아저씨가 단순히 딸 때문에 바니걸 카페에 간 걸까요? 그냥 따로 연락을 해가지고 다른 곳에서 만날 수도 있고 다른 일하는 곳이나 학교 같은 곳을 가도 될 텐데 말이죠. 그냥 변태 대머리 아저씨인데 좋은 핑계가 있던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고등학교 때 야구부를 했던 남자의 일입니다. 이 남자는 어떤 아홉 명의 사람들을 자신의 친했던 동창인 남자가 자살한 교회로 불러들였고 그 자살에 관련된 것 같은 사람들을 한 명씩 죽이기 시작했습니다. 당연히 이 남자가 뭔가를 오해한 거긴 한데 일단 이 붕신 같은 범인이 망상한 사실을 보겠습니다. 이 친구는 고등학교 야구부를 하고 있었고 야구부를 같이 하던 친구들이 몇 명 있었습니다. 그 중에 최근에 자살한 친구도 있었죠. 자살한 친구는 꽤 유망한 투수였다고 합니다. 범인은 몇 경기를 뛰다가 부상을 당해서 병원에 입원을 했고 입원한 상태에서 자신의 고등학교 경기를 봤는데 자신의 고등학교 야구부 부원들이 라이벌 고등학교에게 일부러 지는 경기를 보게 됩니다. 범인은 이 순간에도 이해가 안 됐는데 자신의 고등학교가 지는데 큰 공헌을 했던 세 명의 선수가 라이벌 고등학교에 같은 재단 대학교에 입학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그날 투수를 했던 친구는 그 후로 평가가 떨어져서 아무 팀에서도 받아주지 않았고 여러 팀들을 옮겨다니다가 최근에 자살을 한 거라고 하네요. 범인은 저 세 명이 승부 조작을 해서 그 대가로 대학교를 들어간 거라고 확신을 했고 억울하게 피해자가 죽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지나 범인은 그때 승부 조작을 했던 세 명을 불러들여서 죽이려고 했던 거였죠. 여기까지만 보면 저 세 명이 죽일 놈들에게 맞는데 말했다시피 이거 다 범인의 망상이었습니다. 사실 그때 투수를 했던 피해자는 이전 경기부터 너무 많은 공을 던져서 어깨가 망가진 상황이었고 이날도 많은 공을 던지면 다시는 공을 못 던질 것 같다고 생각한 세 명은 일부러 실수를 하며 점수차를 많이 내서 빠르게 경기를 끝냈던 겁니다. 그래서 경기가 끝나고 그 투수한테 사정을 설명하고는 사과까지 했다고 하네요. 이 모든 사실을 들은 범인은 존나 울면서 내가 뭔 짓을 한 거지 하면서 울부짖습니다. 여기까지가 지 혼자 망상한 것 때문에 무고한 사람들을 죽인 정신병자 범인들이었습니다. 뭔가 망상 때문에 사람을 죽였다고 하니까 제가 지금까지 했던 망상들이 생각나면서 저도 설마 그럴 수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요상한 망상에서 여러분들의 뒤를 쫓고 있을지도 모르거든요. 아무튼 이런 영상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